안녕하세요. 해피트래블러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최대 탐방산으로 의상능선, 비봉능선 등과 함께 북한산 핵심 능선 중 단연코 최고의 바위능선으로 고양시 덕양구 효자동에서 서울 강북구 우이동 방향으로 뻗은 약 삼 킬로미터의 숨은벽 능선을 타고 왼쪽으로 인수봉, 오른쪽으로 백운대와 파랑새능선 등의 숨막히는 비경을 감상하며 백운대에 오르는 도심 최고의 트레킹 코스, 백운대에 올라 인수봉과 만경대 등 삼각산의 유형을 온몸으로 느끼며 북한산과 멀리 두봉산 등의 환상적인 주변 산세를 만끽할 수 있는 마치 조각가의 예술작품처럼 백옥 같은 하얀 속살을 드러내며 웅장하고 장엄한 풍경을 연출하는 숨은벽 능선 코스로 함께 떠나보시죠. 그럼 먼저 북한산 숨은벽 코스를 소개합니다. 북한산의 숨은벽 능선은 밤골공원 지킴터에서 해골바위와 마당바위를 지나 숨은벽까지 이른 코스를 말하는데요. 난이도는 보통에서 매우 어려운 코스로 이루어져 있지만 개인별로 체감 난이도가 다르고 여유롭게 차근차근 등산을 하면 어느 정도 등산을 하시는 분과 일반인 모두 어렵지 않게 오를 수 있는 코스라 할 수 있습니다. 반면 북한산은 정규 탐방로가 아닌 비법정 탐방로로 산행할 경우 자칫 잘못했다가는 절벽 아래로 추락할 수 있는 매우 험하고 위험한 산으로 우리나라 산 중에 추락사고가 가장 많이 발생한 곳이기도 합니다. 반드시 산행 중에는 항상 무리한 행동을 하지 말아야 하고 정규 탐방로로 산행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이번 산행은 온전히 숨은벽을 즐기며 오를 수 있는 코스인 밤골공원 지킴터를 들머리로 하여 산행을 시작합니다. 마당바위부터 시작되는 숨막히는 숨은벽 비경능선을 타고 백운대에 오른 후 백운봉암문 분기점에서 백운대 탐방지원센터를 날머리로 하산합니다. 영상 첨부와 같이 빨간색 코스로 입산하고 노란색 코스로 하산하는 총 산행거리 약 칠 킬로미터, 소요시간은 러프하게 약 여섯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서울 지하철 삼 호선 구파발역입니다. 일 번 출구로 나와 바로 유턴하면 버스 정류장이 나오는데요. 이곳 버스 정류장에서 송추 방향 양주 삼십칠 번 버스에 승차해서 북한산성 입구를 지나 효자 이 통 정류장에 하차하시면 되고요.
하차하여 약 백 미터 정도 버스 진행 방향으로 가다 보면 북한산 국립공원이라는 안내판과 국사당 이정표가 나오는데요. 이곳 오른쪽으로 진입하면 됩니다. 이곳에서 약 이백오십 미터 정도 올라가면 들머리인 밤골공원 지킴터가 나오는데요. 이곳 임도에 주차하기는 어렵겠네요. 처음 만난 이정표 바로 위 왼쪽이 무당구출을 하는 장소인 국사당이라는 곳이고요. 바로 위쪽에 밤골공원 지킴터입니다. 지킴터 입구 오른쪽으로 입산 전 마지막 화장실이 있고요. 지킴터 개수기를 통과하면 이정표 왼쪽 방향 숨은벽 방향 백운대 사 점 삼 킬로미터입니다. 이 앞 알림마당을 기준으로 좌우로 모두 진입 가능한데요. 오른쪽 계곡길이 아닌 왼쪽 능선길로 진입하겠습니다. 이곳을 들머리로 하여 본격적으로 산행을 시작합니다. 곧장 이어지는 데크다리를 건너 처음에는 비교적 완만한 오르막으로 시작됩니다. 들머리에서 숲길을 따라 약 이백 미터 정도 올라오면 다시 한번 이정표가 나오는데요. 왼쪽은 사기막골 입구와 교현리 방향 우이령으로 갈 수 있는 북한산 둘레길이고요. 오른쪽 백운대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백운대 정상은 숨은벽을 거쳐 가야 하기 때문에 이후부터는 백운대 이정표를 따라가면 되고요. 들머리에서 약 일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는 큰 어려움 없이 이렇게 비교적 완만한 오르막과 평이한 숲길을 유유자적 하듯이 걸어 올라가면 되는데, 백운대 삼 점 삼 킬로미터 기점인 이 돌계단부터 시작하여 경사도가 다소 있는 오르막길이 숨은벽 쉼터까지 약 오백 미터, 약 십 분 정도 이어집니다. 이 앞 돌계단에 올라서면 숨은벽 쉼터가 나오는데요. 쉼터에 도착했습니다. 밤골 지킴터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올라왔으니까 백운대까지는 약 삼분의 일 정도 올라왔네요. 들머리에서 약 사오십 분 정도 올라왔는데 쉼터에서 호흡을 가다듬고 출발하면 좋을 듯 합니다. 쉼터에서 이어지는 오르막 능선을 넘어서면 백운대와 숨은벽이 살짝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이후 비교적 완만한 내리막이 일정 구간 이어지는데 보다 가깝게 북한산 산군들이 들어오네요. 이곳 아래 분기점 오른쪽 방향 이 점 이 킬로미터 밤골공원 지킴터에서 올라오는 분기점이 나오는데요. 들머리인 알림마당에서 분기되어 올라오는 지점입니다. 백운대 이 점 팔 킬로미터 남았네요.
조금 전 분기점 이후부터 마당바위까지 약 일 킬로미터 정도, 약 사오십 분 정도는 다소 가파른 오르막과 데크 계단, 그리고 거친 암릉길이 이어집니다. 이곳 다소 힘든 암릉 구간을 통과하면 지금까지는 조망이 별로 없는 퍽퍽한 능선길이었는데 왼쪽으로 처음 만나는 비교적 넓은 조망터가 나오는데요. 이곳 바위에서 뒤 배경으로 사진을 찍다가 방심해서 사고 난 사례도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이곳 조망터 바로 위쪽 부근 데크 계단 왼쪽으로 이제부터 조망이 시원하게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숨은벽으로 가는 길목 옆에 있는 영장봉이 가깝게 보이고 멀리 상장능선, 그 뒤로 도봉산 지구의 도봉산과 오봉이 들어오고요. 멀리 송추 방향 마을입니다. 이제 숨은벽 능선의 마지막 데크 계단을 지나 돌계단에 올라서면 왼쪽으로 계속 이어지는 능선 숨은벽 방향이고 오른쪽으로 숨은벽 능선 관문인 마당바위가 있습니다. 이제부터 숨은벽에 숨막히는 비경이 시작되는 마당바위에 도착했습니다. 언제 보아도 숨막히는 압도적인 비주얼 환상적입니다. 북한산의 최고의 능선, 환상적인 숨은벽입니다. 바로 앞 봉우리 일명 안테나봉을 지나 숨은벽으로 진행할 예정이고요. 숨은벽 오른쪽 화살표 방향이 백운대로 오르는 코스인데요. 밤골 계곡으로 이어지는 백염골이라고 하는 골짜기입니다. 백운대로 이어지는 파랑새 능선과 뒤쪽으로 염초봉의 뒷모습입니다. 그야말로 대한민국 최고의 능선 중에 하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네요. 마당바위 조금 아래 방향으로 가보겠습니다. 멀리 일산과 파주 일원이고요. 정면 중앙 노고산을 중심으로 오른쪽으로 가까이로는 송추, 멀리 양주 일원입니다. 이쪽 방향은 가까이로는 영장봉, 멀리 상장능선, 너머로 도봉산과 오봉의 모습입니다.
마당바위에서 바라본 숨은벽의 명물 해골바위입니다. 비가 오고 난 후에는 깊게 패인 두는 구멍에 물이 고이면 실감있게 해골 모습으로 다가오는 기암입니다. 이곳 마당바위는 숨은벽을 배경으로 인증샷 남기는 인기 있는 포인트이기도 하고요. 이제 마당바위를 뒤로하고 바로 앞 일명 안테나봉을 거쳐 숨은벽 암릉으로 가겠습니다. 지금 걷고 있는 다소 가파른 암릉 구간이 안테나봉 어깨 정도라 할 수 있겠네요. 이곳 안테나봉을 넘어서면 짧게 내리막이 이어지고 밤골공원 지킴터로 하산할 수 있는 다시 한번 분기점이 나오고요. 백운대까지 일 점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지금부터가 숨은벽 코스 중 핵심 구간, 박진감 넘치는 암릉 구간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고소공포증이 있으시거나 암릉길이 어려운 분들은 비교적 안전한 왼쪽 우회로인 별도의 등산로가 능선을 따라 이어지니까 안전하게 이동하시면 되고요. 지금 걷고 있는 암릉 구간은 여유롭게 차근차근 진행하면 비교적 어렵지 않게 오를 수 있는 다이나믹한 구간이라 할 수 있겠네요. 오른쪽으로 절벽 구간이라 객기를 부려서는 절대 안 되고요. 나름 난이도 상급 코스로 분류되는데 개인적으로는 생각보다 아주 무섭지는 않네요. 그래도 항상 안전이 최우선이죠. 지금 걷고 있는 오른쪽 바위가 바나나보트 바위, 일명 물개바위입니다. 계속해서 박진감 넘치는 암릉이 이십 분 정도 이어지고요.
지나온 마당바위와 안테나봉, 오른쪽으로 영장봉, 아래로는 바나나바위입니다. 이곳 숨은벽 오른쪽으로 거북바위와 엄지 모양처럼 튀어나온 봉우리, 파랑새 능선의 장군봉, 일명 파랑새봉의 모습이 가깝게 들어오네요. 이 바위는 잠자는 사람 얼굴 모습 같네요. 이 앞에 숨은벽은 오른쪽 백운대와 왼쪽 인수봉 사이에 가려져 숨어있는 듯 잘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숨은벽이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Mountains high touch the sky,
가까이서 본 웅장한 숨은벽이 연출하는 풍경은 실로 장관이네요.
rivers weave like dreams that fly.
북한산 최고의 비경이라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멋집니다.
Valleys deep where shadows hide, sunsets paint the evening wide. Forests dense with secrets oh, meadows where the flowers grow, whispers in the trees that sigh. Nature sings her lullaby. Underneath the open air, feel the world beyond compare. Peaceful moments take us back. Nature's beauty everywhere. Stars above in endless seas, wind that dances with the trees.
Echoes call from distant lands. Journey through this wonderland. Oceans vast with waves that roar. Sands of time on every shore. Moonlight glows with silver gleams, chasing all our wildest dreams. Underneath the open air, feel the world beyond compare. Peaceful moments take us there. Nature's beauty everywhere.
숨은벽 대슬랩 릿지 구간입니다. 숨은벽 봉우리에 있는 바위 모양이 엄지를 닮았다 하여 엄지바위가 있는데요. 전문 장비 없이는 오를 수 없는 구간입니다. 이 아래에 구멍바위라 불리는 침니가 있는데요. 왼쪽 아래 침니를 통과하면 산불 감시 초소가 있는데요. 정규 탐방로가 아니니까 주의해야 합니다. 별도의 이정표가 없는 매우 중요한 구멍바위 분기점, 지금 내려가는 방향 오른쪽으로 가야 합니다. 오른쪽 아래 방향으로 약 백 미터 정도 하산하다가 계곡을 따라 백운대 방향으로 진행하면 되고요. 숨은벽을 내려오는 길은 급경사이므로 철 난간을 잘 잡고 조심해서 내려오면 안전합니다. 숨은벽 능선 아래로 내려와 이곳 오른쪽 방향으로 밤골 계곡길을 통해 밤골공원 지킴터로 원점 회귀할 수도 있고, 왼쪽 방향 깔딱고개를 넘어 백운대로 오르는 분기점입니다. 별도의 이정표는 없네요. 이제 본격적으로 죽음의 깔딱고개를 오르게 되는데 약수터를 지나 약 이삼십 분 정도 너덜길을 치고 올라가야 하는 무지막지하게 힘든 코스입니다.
깔딱고개 마지막 데크계단 상단에 턱하고 버티고 있는 거대한 바위 사이 인수봉과 백운대가 갈라지는 바위 틈을 통과하면 우이동 방향의 풍경이 눈에 들어오고 멀리 만경대의 모습과 오른쪽은 백운대 암릉 일부입니다. 깔딱고개를 넘어서면 드디어 백운대 오백 미터 남았네요. 데크계단 성벽을 따라 바로 아래 중요한 분기점 백운봉암문이 있고요. 여기가 바로 백운대와 지나온 밤골 분기점입니다. 백운대 탐방객 수를 조사하는 계수기와 데크 계단을 넘어서면 백운대의 암릉이 시작됩니다. 제일 먼저 만경대를 바라보고 있는 얼굴바위가 보이네요. 백운대 중간 허리에서 바라본 인수봉의 모습입니다. 드디어 오늘 산행 최종 목적지 백운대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팔백삼십육 미터입니다. 백운대 정상에서 바라본 바로 아래 뜀바위, 중간으로 만경대와 노적봉, 그리고 멀리 의상능선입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타고 올라온 숨은벽 코스이고요. 이어지는 인수봉의 모습입니다.
The wind is calling my name so loud.
인수봉 너머로 멀리 도봉산과 오봉의 모습이 언제 봐도 멋있네요.
The trees are swaying like a dancing crowd. Each step I take shakes the earth below. Down this mountain where the wild winds blow. Feel the beat in the ground as we move. Every rock and stone has got its clue.
이제 백운대를 뒤로하고 본격적으로 하산하겠습니다.
The rhythm of the climb still echoes clear. Now we're trekking down with no fear.
조금 전 밤골 분기점이고요. 오른쪽 바로 아래 중요한 분기점인 백운봉 암문이 있는데요.
The sky so wide, it's a canvas of blue. The sun dips low, painting golden hues.
오른쪽 암문을 통과하여 북한산성 탐방지원센터 방향과 왼쪽 백운대 탐방지원센터 갈림길이고요.
Every shadow tells a tale of old, as the mountain whispers secrets untold. Feel the beat in the ground as we move.
가장 대중적이고 인기 있는 코스 백운대 탐방지원센터 우이동 방향으로 하산하겠습니다.
Every rock and stone has got its clue. Rhythm of the climb still echoes clear. Now we're trekking down with no fear.
지금까지 숨막히게 환상적인 숨은벽 능선 코스를 중심으로 트레킹에 관한 정보였습니다.
The sky so wide, it's a canvas of blue. The sun dips low, painting golden hue.
그럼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Every shadow tells a tale of old, as the mountain whispers secrets untold.
지금까지 해피트래블러였습니다.
Feel the beat in the ground as we move. Every rock and stone has got its clue. The rhythm of the climb still echoes clear. Now we're trekking down with no fear. The path twists sharp, but my heart is light. Each turn brings a new kind of delight. The song of the wild sings in my ear. It's a melody that I hold dear. Feel the beat in the ground as we move. Every rock and stone has got its clue. The rhythm of the climb still echoes clear. Now we're trekking down with no fear.